안녕하세요. 1월 5일 목요일 말들아에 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이번에 제 목이 생각보다 빨리 돌아오질 않아 걱정해 주신 분들께 송구스럽습니다. 병원에서 지어준 약 열심히 먹고 있고요. 계속 대추차, 배도라지 먹고 있으니 걱정 마세요. 귤도 많이 까먹고 있답니다. 그나저나 요즘 코로나 확진자가 정말 많습니다. 말들아 들으시는 분들 중에도 확진자들이 계신데 푹 쉬시고 잘 회복되시길 기도합니다. 그리고 이전에 코로나 한번 걸리셨던 분들도 또 걸릴 수 있으니 위생수칙 잘 지키셔서 확진되지 않으시길 바래요. 그럼 오늘도 주실 은혜를 사모하는 마음 담아 힘차게 말들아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출발! 오늘은 요한복음 4장입니다. 오늘 본문에는 예수님이 유대를 떠나 갈릴리로 가시는데 4절에 보면 그 과정에 사마리아를 통과하여 가시겠다고 합니다. 그리고 6절에 보면 사마리아에 있는 수가라는 동네에 있는 야곱의 우물 곁에 앉으십니다. 이건 예수님의 특별한 의도를 보여주는 것인데요. 한낮 12시인 정오가 되었을 때 예수님은 그때 물 길러 온 한 사마리아 여인을 보십니다. 그리고 그 여인에게 물을 좀 달라며 말을 거시죠. 그런데 그 여인은 유대인이 어찌 사마리아인인 자신에게 물을 청하냐며 거절합니다. 당시 유대인은 사마리아인들을 혼혈이 된 개로 취급했기 때문에 사마리아 여인의 반응은 어찌 보면 굉장히 일반적이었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그 여인을 나무라거나 또 기분 나빠하시지 않고 오히려 자신이 누구인지 알았다면 그 여인이 자신에게 물을 구했을 거라고 말씀하십니다. 맞아요. 이 사마리아 여인에게는 물이 없었습니다. 그리고 물을 구할 능력, 또 물을 구하고 나서도 이후에 계속해서 갈급할 여인의 상태도 다 꿰뚫어 보고 계셨던 것이죠. 그러자 사마리아 여인이 예수님께 다시는 목마르지 않는 그 물을 달라고 청합니다. 그러자 예수님은 갑자기 그녀의 남편을 불러오라고 하세요. 예수님은 이 질문을 통해서 그 갈급함의 원인에 대해 스스로 발견하게 하세요. 그것은 그녀가 이전에 남편을 통해 목마름을 해결하려고 했지만 그럴수록 상처만 받고 갈급해갔던 과거와 현재의 모습을 콕 집으시는 것이었어요.
이제 그녀는 그녀 안에 있는 과거와 현재 모든 갈급함의 원인에 대해 가장 잘 아시는 예수님께 진정으로 묻습니다. 그것은 자신이 예배할 곳이 어디냐고 묻는 것이었는데요. 이것을 통해 그녀의 갈급함의 원인이 바로 영적인 것이었음을 보여줍니다. 여러분, 참고로 북이스라엘의 수도였던 사마리아, 그리고 그곳에 살았던 사람들은 모세의 오경만을 정경으로 읽고 특별히 신명기 11장 또 27장에 보면 에발산에서 예배하라고 하는 그 율법을 지키려 했던 자들입니다. 그래서 가나안 땅에 들어간 이후 여호수아도 8장에 보면 모세와 율법에 정한 대로 이 에발산에서 제사를 드렸습니다. 그러니 사마리아인들 입장에서는 우리는 율법에 따라 그 에발산에서 예배하는 것이 맞다, 이렇게 여길 수 있겠죠. 그러나 이후에 북이스라엘이 멸망하고 나서 남유다 사람들로 이어져 온 이스라엘의 역사에서 예배하는 성전이란 솔로몬이 지은 예루살렘을 의미하는 것이었어요. 그래서 이후에 남유다 사람들, 즉 유대인들은 예루살렘에서 드리는 예배가 진짜 예배라고 믿고 있었던 것입니다. 이 여인은 사마리아의 에발산에서 예배드리는 것이 맞냐, 아니면 예루살렘의 시온산에서 예배하는 것이 맞냐는 질문을 통해 정작 그녀는 영적으로 너무나 갈급함을 고백했던 것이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열심히 신앙생활을 한다고 하고 성경 공부를 하지만 이 교리 저 교리를 듣고 유튜브에서도 많은 말씀을 들어도 영적 갈급함이 가득한 경우가 얼마나 많습니까? 오늘 사마리아 여인처럼 굉장히 지치고 갈급해 있는 자가 바로 우리의 모습은 아닌가. 그런데 그때 예수님께서는 이 여인의 영적인 갈급함을 아시고 하나님을 참되게 예배하는 자는 장소와 상관없이 영과 진리로 예배하는 자다. 그리고 그녀가 은혜로 충만한 예배를 드릴 때는 나중이 아니라 바로 지금이 되어 그 영적 갈급함을 해결하게 될 것이다. 예수님은 이 여인의 모든 마음과 영적인 갈급함을 이해하시고 위로하시며 성령 안에서 예배하는 시간을 갖고 계셨던 겁니다. 이 여인이 예수님과의 만남, 말씀으로 충전받고 믿음 안에서 성령 충만하자 사마리아 동네에 다니며 많은 사람들을 예수님 믿게 하는 자로 변해요. 한 사람이 과거의 상처와 결핍에서 복음 안에 치유받으면 놀라운 전도자가 됨을 여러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한 사람의 과거나 현재 겪는 모든 결핍을 함부로 판단하면 안 돼요. 오히려 상처가 변하여 별처럼 빛나게 되고 쓴뿌리가 변하여 약재료가 될 수 있는 것, 예수님을 만났을 때 가능한 것입니다.
예수님은 우리 안에 있는 육적인, 지적인, 감정적인, 영적인 우리의 목마름을 아시고 지금 이 말들아를 통해 여러분에게 말씀하시는지 모릅니다. 그러니 혹시 목마른 시간 정오를 만나신 여러분, 피하고 싶은 상황과 응어리에 있던 답답함들이 지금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그 갈급함이 모두 해결되실 뿐 아니라 가지고 왔던 모든 기도 제목과 물동이를 뒤로하고 여러분 안에서 솟아나는 샘물로 주변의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할 수 있는 놀라운 간증자들 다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나의 과거와 모든 상처, 감정들, 현재 해결되지 않던 그 많은 문제들 앞에 예수님이 여러분을 기다리고 계심을 기억하시길 바래요. 이어서 43절에 갈릴리에 도착하신 예수님께 왕의 신하가 찾아와 자신의 아들을 살려달라고 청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예수님은 그에게 지금 아들이 살아있다 말씀하셨고, 왕의 신하는 예수님의 말씀을 믿고 집에 가던 중에 예수님이 말씀하신 바로 그때 아들이 나음을 받은 줄 알고 그 온 집안이 예수님을 믿게 됩니다. 왕의 신하는 세상의 왕을 섬기는 자였지만 그의 아들이 죽은 때, 즉 목마른 시간 정오에 함께 하셨던 예수님을 만나 그분의 말씀을 듣고 그분을 예배하는 자로서 진정한 왕이신 예수님을 섬기는 종이 되었던 것이죠. 더 나아가 그 가족이 구원을 받고 영적 해갈을 경험하는 솟아나는 샘물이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말들아 식구 여러분, 우리에게 어제도 오늘도 또 앞으로도 있을 목마른 시간 정오는 결코 두려워하거나 피할 시간이 아님을 기억하시길 바래요. 목마른 시간 정오는 예수님을 만날 수 있는 시간이요. 왕의 신하처럼 아들이 아파 쓰러져 있는 시간은 우리의 연약함을 주님께 아뢰며 믿음 안에서 우리의 존재가 완전히 변화될 때인 줄 믿습니다. 오늘도 세상 사람이나 권력 아닌 오직 참된 왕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예배하며 복음 전하는 제자들 다 되시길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할까요? 하나님 아버지, 우리 모두에게 누구에게도 말할 수 없을 갈급함과 갈증이 있습니다. 예배를 드리고 지식을 채우고 왕을 섬기며 맡겨진 사명 잘 감당한다 했지만 목마른 시간 정오를 경험하는 말들아 식구들 여기 있습니다.
주님, 이때 찾아오셔서 말씀하여 주시고 우리의 영적인 갈급함을 해결시키시는 오늘이 되길 원합니다. 솟아나는 샘물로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 넘치도록 은혜를 부어 주시옵소서. 마음에 상처받은 자, 육신의 연약함이 생긴 자, 죽음의 두려움 앞에 있는 자 모두 예수 이름 앞에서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고 자유케 하시며 영원한 생명 예수님과 함께 영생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길 바라며 저는 내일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샬롬!